안녕하세요, 차쌈TV란입니다. 자, 오늘은 타이어 공기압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댓글이 100개 넘게 달렸어요, 타이어 공기압에 대해서. 그런데 제가 시기가 되면 영상을 제작해 드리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21도 따뜻합니다. 그런데 다음 주부터 거의 영하에 근접하게 떨어진다고 하죠. 자, 이 제품은 샤오미 공기압 펌프입니다. 한 2, 3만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고, 제가 지난번에 링크를 달아드렸는데 거의 300개 이상 판매가 됐습니다. 오늘 또 필요하신 분들은 보시면 되고, 요즘 타이어 공기압을 넣으려면 몇천 원을 내고 돈을 내고 넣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거 2, 3만원짜리 하나 구입을 해두면 좋은 점이 많아요. 자, 일단 뭐가 좋냐면 제가 원할 때마다 넣을 수가 있습니다. 돈을 주고 넣으면 혹시라도 빠지면 또 와야 될까봐 조금 많이 넣게 됩니다. 그런데 많이 넣으면 승차감에 악영향을 끼치게 되죠. 그리고 겨울철 같은 경우는 약간 미끄러운 데서 좀 더 스케이트 효과를 주게 돼요. 타이어 공기압이 많을수록 좀 더 잘 미끄러지게 됩니다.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공기압 펌프를 하나 구입을 해 두시면 제가 원할 때마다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넣을 필요가 없어요. 적정량만 넣고 빠지면 또 넣고 이렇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구입을 추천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지금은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USB를 꽂으면 충전이 됩니다. 이 배터리가 많이 들어있을수록 화재가 났을 때 불이 좀 더 크게 나고 오래 지속이 되게 되죠. 그래서 저는 웬만한 배터리를 거의 방전시킨 상태로 보관을 하다가 필요할 때마다 넣고 충전을 합니다. 물론 그때그때 즉흥성은 떨어지긴 하지만 좀 더 안전하게 보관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고 지금 충전을 하고 있는데요. 충전이 되는 동안 운동을 잠깐 하고 오겠습니다. 자, 배터리 충전이 어느 정도 돼서 들고 나왔고요. 공기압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뽑고요. 자, 이 캡을 풉니다. 그리고 이쪽에 맞춰서 끼우시면 되고, 웬만하면 주입구가 위로 오게 하세요. 밑으로 오면 좀 불편하거든요. 자, 이렇게 체결을 하고, 제가 아까 41까지 넣는다고 했잖아요. 자, 여름은 39, 겨울은 41 이렇게 넣고 있습니다. 자, 41 세팅해서 누르면 됩니다. 가운데 버튼. 자, 이렇게 하면 들어가게 되고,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이 공기압 충전기에 뭐 후레쉬도 달려있고 뭐 이런저런 제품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최소한 샤오미급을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안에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어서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화재 위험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화재가 100% 난다 이건 아니지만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검증된 샤오미 제품 정도급은 쓰기를 추천드립니다. 5,000원, 10,000원 차이 때문에 브랜드 없는 걸 쓰기는 제가 볼 때 좀 위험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샤오미 정도급을 추천드립니다.
자, 41로 아주 야무지게 넣었습니다.
자, 공기압을 잘 넣었고요. 오랜만에 41로 타니까 정말 통통 튀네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승차감은 아닙니다. 그런데 겨울철은 어쩔 수가 없죠. 날씨가 추워지면 공기가 수축을 하면서 타이어 공기압도 떨어지기 때문에 모니터에 경고등이 뜨게 됩니다. 뭐 그래도 42, 43으로 아니면 그 이상으로 안 넣고 타는 게 어디예요. 이런 개인용 펌프가 있으면 41로 조금 빠지면 또 41로 이렇게 계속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장점이 있다. 요즘 아시죠? 뭐 센터 가면 몇천 원 내고 바람을 넣게 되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런 개인용 펌프 하나 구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때그때 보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름철은 39, 겨울철은 41 정도로 추천을 드리고, 만약에 펌프 구비가 별로 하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한 43, 4 정도로 넣으시면 그래도 겨울을 나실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자연적으로 공기압이 감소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추워서 감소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좀 더 이제 보수적으로 좀 더 넣어줘야 됩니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전기차 같은 경우는 공기압이란 승차감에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조금 꼼꼼하게 타시는 분은 많이 없겠지만 뭐 시간이 허락을 하신다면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왜냐면 최적의 승차감으로 유지를 하면서 타실 수가 있어요. 물론 48, 49 넣고 타시는 분들도 뭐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지만 다른 분들을 태우신다면 좋은 소리는 못 들을 겁니다. 그래서 물론 공기압이 조금 낮으면 타이어 마일리지에 손해를 부분이 있긴 한데 승차감을 위해서 그 정도 희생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41만 넣어도 저는 마음에 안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모델 Y의 적정 공기압은 39 정도인 것 같아요. 39가 제 기준 마지노선입니다. 그래서 봄이 되면 다시 39로 세팅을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겨울을 41로 꾸준히 보충을 하면서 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자, 미친 열차다, 미친 시인성 에버그린 썬팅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차쌈TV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